네, 월간 뉴있저 시간입니다.
네, 지난달은 환경을 주제로 다양한 이슈 짚어봤는데요. 이번 달 주제는 청년입니다. 양시창 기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네, 월간 뉴있저 이제 벌써 이제 세 번째 달인데요. 처음 5월에는 가정, 6월 환경에 이어서 이번 달은 이제 청년을 주제로 잡았죠?
그렇습니다. 월간 뉴있저 7월 주제는 청년인데요. 1년 중 녹음이 가장 짙어지는 푸른 달이 7월이죠. 사람의 일생에 비유하면 말 그대로 푸른 시기, 청년을 떠올릴 수 있습니다. 최근 청년 세대는 우리 사회의 정치, 경제, 사회, 크고 작은 이슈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네.
올해만 봐도 대통령 선거와 지방선거까지 이 두 차례 큰 선거를 치르면서 중요한 유권자로 자리를 잡았고요. 또 주식이나 코인, 부동산 등 경제적 이슈도 청년 세대가 굉장히 깊숙이 개입돼 있습니다.
네.
또 공정이나 남녀 갈등, 세대 갈등 같은 우리 사회를 떠들썩하게 만든 사회 이슈의 화두도 이 청년 세대가 던지고 있죠. 이런 부분들을 하나하나 짚어볼 필요가 있겠다 싶어서 이 주제를 정하게 됐습니다. 청년들의 이야기를 진솔하게 전달하면서 문제는 무엇이고 또 해결책은 없는지 시청자 여러분과 진지하게 고민해보려고 합니다.
네, 이번 달 주제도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질 것 같은데요. 무엇보다 청년을 어떻게 정의하느냐, 이것도 중요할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제가 청년을 표준 국어 대사전에서 찾아보니까 신체적, 정신적으로 한창 성장하거나 무르익은 시기에 있는 사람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단어 뜻의 시기가 구체적으로 특정되어 있지는 않은 것이죠. 다만 청년기라는 단어를 또 찾아보니까 대개 20대 전후의 시기, 이때부터 신체와 정신이 가장 왕성하게 발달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20대와 그 전후의 시기, 이 역시 해석에 따라서 범위를 넓힐 수도 또 좁힐 수도 있겠습니다. 법 규정을 한번 찾아봤거든요. 청년기본법 제3조에 정의가 나와 있는데요. 청년이란 19세 이상 또 34세 이하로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다만 다른 법령과 조례에서 청년에 대한 연령을 다르게 적용하는 경우에는 그에 따를 수 있다고 조건을 달아놨습니다. 실제 정책을 보면 좀 이해가 쉬우실 텐데요. 정부의 청년 전용 창업자금 대출 대상, 또 청년 저축 계좌 지원 대상은 만 19세부터 39세 이하고요. 또 청년 주택 지원 요건도 만 34세부터 39세, 대부분이 근데 39세입니다. 또 일부 지역은 이 청년 정착 지원금 제도가 있는데 일부 지역은 만 45세로 한 경우도 있습니다.
네.
월간 뉴있저 청년도 20, 30대들의 이야기를 주로 다루겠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범위를 확대해 볼 계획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시민들에게 이 청년의 범위를 물어봤거든요.
네.
다양한 답변이 나왔습니다. 들어보시겠습니다.
30 중후반 정도까지를 청년이라고 <laughs> 생각해요. 요즘에는 워낙 100세 시대다 보니까.
청년은 그러면 한 30까지 보고 30 이후부터 한 45세 정도는 50까지는 중년으로 보고.
그냥 스스로 활동할 수 있고 몸 아프지 않고 하는 그 나이라고 생각하는데 우리나라는 좀 너무 앞당겨서 이렇게 좀 정해놓은 것 같거든요. 한 40 넘어 한 41, 둘까지도 괜찮을 것 같은데.
현대의학도 발전하고 사람들 수명도 늘어나고 그리고 옛날 30대랑 지금 30대랑 다르듯이 청년에 대한 기준도 좀 달라져야 된다고 생각을 하긴 합니다. 적어도 한 50살까지는 청년을 봐도 무방하지 않을까.
네, 이렇게 사람마다 이제 청년의 정의가 좀 다른 것 같은데요.
네네.
아까도 이제 저희가 이제 정책이나 법령 같은 걸 좀 살펴봤습니다만, 뭐 국가나 아니면 지역마다 이제 청년의 범위를 어디까지 잡을 건가 이게 좀 다르고요. 네, 아마도 이제 지방이나 이제 그 더 지역으로 갈수록 뭐 30대나 20대 숫자가 다른 경우에는 이제 정책을 적용할 그 대상자가 적어지니까 그쪽에는 청년의 범위를 좀 40대 중반까지도 잡고 뭐 이런 거 아닌가 싶은데요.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런 만큼 이제 결국 청년이라는 것은 이제 사회의 이제 변화나 발전을 이끄는 굉장히 이제 중심적인 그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계층인데, 최근에 이제 코로나19를 겪으면서 청년 세대에 더 주목할 필요가 있다, 이런 조사 결과가 나왔다고요?
네네. 그렇습니다. 코로나19 이후 보건복지부에서 정기적으로 실시하는 국민정신건강 실태조사라는 게 있습니다.
네.
여기서 보면 청년층이 가장 취약한 것으로 나오거든요.
네.
그 우울한 정도를 점수로 매기는 지표가 있는데 이 지표에서 일정 점수 이상을 위험 우울군으로 분류를 해놨거든요.
예.
네.
지금 표를 보시면 전체 평균이 18.9%인데요. 30대는 27.8%가 나왔습니다. 한 10%포인트 정도 높죠. 30대의 서너 명 중에 한 명은 이 위험 우울군에 속해 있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또 그 다음 세대가 20대죠. 20%로 역시 평균보다 높습니다. 그러니까 가장 푸르러야 할 청년 시기에 오히려 우울감을 뜻하는 이 블루에 빠져 있는 것이 아니냐는 지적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네.
코로나19로 무기력감과 불안, 이 우울감을 느끼는 코로나 블루도 있고요. 코로나19 이전의 일상으로 돌아가는 것에 오히려 또 우울감을 느끼는 엔데믹 블루도 있습니다. 또 결혼을 준비하면서 우울해지는 marriage blue도 코로나19 이후 더 심해졌다고 하고요. 최근에는 이 부동산 가격 폭등으로 인한 부동산 블루, 또 가상화폐 가격의 급등락으로 인한 비트코인 블루 같은 신조어도 나왔습니다. 전문가들은 청년 세대가 이 코로나19 시기에 좌절과 무기력감을 반복적으로 학습하면서 나타난 현상이라고 진단하는데요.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지금 현재 청년들이 위치한 그 여러 가지 제한들로 인해서 무기력을 경험할 확률이 좀 높아진 게 지금 현재 우울감에 기여한 것이 아닌가. 그래서 좌절의 경험이 많다. 뭐 직장이라든지 아니면은 발달적으로 지금 관계성을 키워야 되는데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관계성을 개발할 만한 어떤 외부적인 상황이 별로 좋지 않다는 거. 그다음에 이제 정책적인 면에서 청년들에 대한 관심이 상대적으로 적어서 이들이 느끼는 소외감, 뭐 이런 것들이 작용한 것이 아닌가라고 진단을 해볼 수 있습니다.
네, 조금 밝은 내용의 신조어가 많으면 좋을 텐데 우울과 관련된 신조어가 이렇게 많아서 마음이 조금 안 좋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만큼 청년 문제에 대해서 짚어볼 내용이 많아 보이는데요. 그렇다면 이번 주에 짚어볼 청년 문제는 어떤 건가요?
네, 월간 뉴있저 청년의 첫 주제는 청년 주거 문제입니다. 대표적인 청년 주거 정책이 청년 주택이죠. 각 지자체에서 이 관련 정책을 쏟아내고 있는데 정작 그 혜택을 본 청년들은 그리 많지 않다고 합니다.
네.
청년주택 정책에 울고 웃은 청년 두 분으로부터 이 정책의 문제점을 좀 깊이 있게 들어볼 예정이고요. 또 무늬만 청년주택이라는 지적이 있는데요. 이 고가의 청년주택 사례도 좀 보도할 계획입니다.
네, 청년 주거 문제를 비롯해서 사실 이제 이 청년의 위기는 우리 사회의 다른 세대의 위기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네, 앞으로 한 달 동안 보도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